새벽 5시, 창밖으로 희미한 빛이 스며들기 시작할 무렵이었습니다. 나는 조용히 이불을 걷어내고 일어났습니다. 옆에서 곤히 잠든 아내의 얼굴을 잠시 바라보았습니다. 주름진 얼굴 위로 희끗한 머리카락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40년을 함께 살았지만 요즘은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의 따스함보다는 걱정과 한숨이 더 깊어진 것 같았습니다. 매일같이 집을 나서는 나를 보며 큰딸은 한숨을 내쉬곤 했습니다. 폐지를 줍는 아버지가 창피하다며 나이 40이 넘어 결혼도 못하고 집에서 사는 딸이지만 그래도 내 자식이었습니다. 그 말이 서운하다기보다는 내가 이렇게 살아온 것이 자식에게 부끄러움이 된다는 게 더 마음 아팠습니다. 낡은 운동화를 신으며 거울을 바라보았습니다. 69년이란 세월이 내 얼굴에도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저의 하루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퇴직하고 나서 벌써 4년. 그동안 해보지 않은 일이 없었습니다. 편의점 야간 알바, 아파트 경비, 주차 관리. 하지만 나이가 문제였습니다. 면접마다 젊은 사람을 찾는다는 말을 들을 때마다 내 존재가 점점 더 작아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현관문을 열기 전 잠시 망설였습니다. 오늘도 탑골공원으로 가야 하나. 그곳에 가면 적어도 하루 두 끼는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아내에게는 친구들 만나러 간다고 했지만 사실 무료급식소를 찾아다니는 내 모습이 초라하게 느껴질 때가 많았습니다. 새벽 공기가 차가웠습니다. 낡은 가방을 들고 아파트를 나서는데 멀리서 배달 오토바이 소리가 들렸습니다. 젊은이들은 벌써 하루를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나도 한때는 저렇게 바쁘게 살았는데 이제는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막막하기만 했습니다. 지하철역으로 가는 길, 골목길에 버려진 폐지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지나쳤을 것들인데 이제는 자연스럽게 손이 갔습니다. 몇 장 주워서 가방에 넣으며 생각했습니다. 쓸모없어 보이는 것들도 누군가에겐 필요한 것이 되어 작은 돈이라도 된다는 것을. 새벽 첫 차를 기다리며 역사 벤치에 앉았습니다. 나 같은 노인들이 하나 둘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다들 각자의 사연과 고민을 안고 또 하루를 시작하려 나온 것이리라. 차가운 벤치에 앉아 지하철을 기다리는 동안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지금 도망치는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시작을 향해 가는 것인지. 첫 차가 들어오며 일으키는 바람이 차가웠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오늘은 그 차가움이 내 안에 묵은 체념을 씻어내는 것 같았습니다. 탑골공원에는 나와 비슷한 이야기를 가진 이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들과 함께라면 이 고단한 하루도 견딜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탑골공원에 도착하니 벌써 여러 노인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아직 해도 제대로 뜨지 않은 이른 아침인데 낡은 옷차림에 구부정한 허리를 한 채 공원 입구에서 줄을 서서 기다리는 모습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처음 이곳에 왔을 때는 그 광경이 낯설고 마음 아팠는데 이제는 나도 그 줄의 일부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때 등 뒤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지난주에 처음 말을 걸었던 박용현 할아버지였습니다. 나보다 한 살 더 많은 70살의 노인이었습니다. 첫날 내가 어색하게 서 있을 때 먼저 다가와 말을 걸어준 분이었습니다. 그의 구부정한 뒷모습은 마치 오랜 세월의 무게를 온몸으로 견뎌온 것만 같았습니다. 줄을 서서 기다리는 동안 주변에서 들려오는 이야기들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병원비 때문에 자식들에게 손을 벌려야 했다는 한숨 섞인 고백, 기초연금으로는 월세도 감당하기 힘들다는 탄식, 나만의 고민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비슷한 무게를 안고 이곳에 모여든 것이었습니다. 처음 이곳에 왔을 때가 떠올랐습니다. 무료급식소에 온다는 것이 자존심 상해서 몇 번이나 망설였던 그때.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이곳에서 만난 사람들과 나누는 소소한 대화가 오히려 위로가 되었습니다. 특히 박용현 할아버지 덕분에 많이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작년부터 이곳을 찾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도 망설였지만 이제는 아침에 일어나서 이곳에 오는 것이 하나의 낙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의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우리에게 이곳은 단순한 무료급식소가 아니었습니다. 서로의 아픔을 나누고 위로하고 때로는 웃음도 나눌 수 있는 작은 쉼터 같은 곳이었습니다. 앞줄에서는 오늘 아침 메뉴가 주먹밥과 된장국이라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 말에 사람들의 눈빛이 반짝였고 나도 모르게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습니다. 아침부터 아무것도 못 먹고 나온 터였습니다. 어제 폐지를 주워 겨우 1,000원어치를 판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줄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공원 안으로 들어가면서 노인들의 발걸음이 조금 빨라졌습니다. 우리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받는 한 끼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하지만 그보다 더 소중한 건 이렇게 서로를 이해하고 위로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박용현 할아버지의 등 뒤를 따라 걸으며 생각했습니다. 이곳에 오기 전에는 몰랐던 것들이 많았습니다. 나보다 더 힘든 사람들이 있다는 것. 그래도 서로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아침 햇살이 조금씩 더 밝아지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하루도 그렇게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급식소 안으로 들어서자 익숙한 얼굴들이 보였습니다. 구석에 늘 앉던 자리에는 이미 몇몇 노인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건 황철수 할아버지였습니다. 왼쪽 다리를 절뚝거리며 걸어가는 그의 뒷모습에는 무거운 사연이 담겨 있었습니다. 열흘 전쯤 황철수 할아버지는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30년간 운전했던 택시에서 교통사고를 당한 후 보험금으로는 치료비를 겨우 충당했고 아내는 그를 두고 떠나갔다고 했습니다. 홀로 남은 그는 재활치료를 제대로 받지 못한 채 불완전한 다리를 이끌고 하루하루를 버텨내고 있었습니다. 그의 구부정한 어깨에는 세월의 무게보다 더 무거운 상처가 얹혀 있는 듯했습니다. 식사 시간이 다가오자 자원봉사자들이 분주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 사이로 이제는 너무나 익숙한 얼굴이 보였습니다. 매주 화요일마다 자원봉사를 오는 김순자 씨였습니다. 그녀의 남편도 이곳을 찾는 노인이었다가 작년에 돌아가셨다고 했습니다. 그 후로 그녀는 이곳에서 봉사를 시작했습니다. 남편을 떠나보낸 슬픔을 다른 이들을 돕는 것으로 달래고 있는 듯했습니다. 음식을 받아들고 자리에 앉으니 옆자리에서는 최근에 자주 보이는 할머니가 조용히 숨을 몰아쉬고 있었습니다. 평소에도 기침이 잦았던 그녀였지만 오늘은 유난히 안색이 좋지 않아 보였습니다. 병원에 가봐야 할 것 같다고 조심스레 말을 건네니 그녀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이미 암 진단을 받았지만 치료비가 없어 포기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의료보험이 있어도 본인 부담금을 감당할 수 없다는 그녀의 말에 숟가락을 든 손에 힘이 빠졌습니다. 그녀의 맞은편에 앉아있던 박상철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신문을 들고 와서 우리에게 뉴스를 전해주곤 했습니다. 은퇴 전 중학교 교사였다는 그는 연금으로는 생활이 빠듯했지만 그래도 책을 사는 법만큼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그는 노인 빈곤율 통계가 실린 기사를 읽어주었습니다. 세계 주요 선진국들과 비교했을 때 우리나라 노인들의 빈곤율이 가장 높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차가운 숫자 속에 우리의 현실이 담겨 있었습니다. 식사를 하는 동안 귓가에 들려오는 이야기들은 마치 오래된 라디오 드라마 같았습니다. 자식들 뒷바라지하느라 노후 준비를 못했다는 이야기, 퇴직금으로 시작한 장사가 망해 전세금마저 날렸다는 사연, IMF 때 잃은 것들이 아직도 발목을 잡는다는 한탄. 각자의 사연은 달랐지만 그 끝에는 늘 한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작은 희망의 빛은 있었습니다. 서로의 안부를 물으며 건네는 따뜻한 미소, 약값이 부족한 이웃을 위해 몰래 봉투를 건네는 손길, 힘들 때면 언제든 기대라며 어깨를 두드려주는 동료애. 우리는 가난했지만 마음만은 부자였습니다. 내레이션. 아침 식사가 끝나고 점심시간까지는 아직 몇 시간이 남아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노인들은 공원 곳곳에 자리를 잡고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는 벤치에 앉아 잠을 청했고 또 다른 이들은 작은 무리를 지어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이 시간은 단순히 다음 끼니를 기다리는 것이 아닌 하루를 버티는 작은 휴식이었습니다. 공원 한켠에서는 봉사자들이 점심 준비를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커다란 솥에서 소고기 무국이 끓고 있었고 비빔밥 재료들이 차곡차곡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의 분주한 손놀림을 보고 있자니 문득 어머니가 부엌에서 식사를 준비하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한 끼 식사를 준비하는 일이 얼마나 큰 사랑과 정성이 담긴 것인지를. 점심시간이 가까워질수록 공원은 더욱 붐비기 시작했습니다. 아침보다 더 많은 노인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들 중에는 처음 보는 얼굴도 있었습니다. 혹시나 음식이 부족하지 않을까 걱정하는 눈치였습니다. 나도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늦게 와서 못 먹으면 어쩌나 하는 불안감에 일찍부터 줄을 섰었습니다. 식사를 기다리는 줄에서는 저마다의 사연이 조용히 흘러나왔습니다. 어떤 할아버지는 손자의 학원비를 보태주기 위해 아침부터 폐지를 주워 판 돈으로 버스비를 아끼고 이곳에 왔다고 했습니다. 또 다른 할머니는 남편의 병원비 때문에 생활비를 줄이는 중이라며 이곳이 아니면 제대로 된 식사를 하기 힘들다고 했습니다. 무료급식소를 찾는 우리들의 모습이 누군가의 눈에는 초라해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기 모인 사람들은 모두 자신만의 존엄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비록 주머니는 가벼웠지만 우리는 각자의 방식으로 살아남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그저 사회의 도움이 필요한 시기를 지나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봉사자들이 식판을 나눠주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의 비빔밥은 평소보다 더 알록달록했습니다. 당근, 오이, 숙주나물, 그리고 계란까지 정성껏 준비된 재료들이 보기만 해도 입맛을 돋웠습니다. 소고기 무국에서는 구수한 냄새가 올라왔습니다. 한 그릇 가득 담긴 국물은 마치 어머니의 품처럼 따뜻했습니다. 식사를 하는 동안 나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받는 이 한 끼의 식사는 단순한 음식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그것은 우리 사회가 아직 서로를 돌보고 있다는 증거였고, 우리가 완전히 잊혀진 존재가 아니라는 작은 위로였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마음 한켠이 무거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렇게 무료급식에 의존해야 하는 노인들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다는 현실이 가슴 아팠습니다. 평생 일하며 살아왔지만 노후는 이토록 불안하고 힘들다는 것.
그리고 그 현실이 쉽게 바뀌지 않을 것이라는 무력감이 식사 내내 가슴 한켠을 짓눌렀습니다. 내레이션. 점심 식사를 마치고 나올 무렵 급식소 입구에서 소란이 일었습니다. 스마트폰을 든 청년 하나가 우리를 향해 카메라를 들이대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무료급식소의 실태를 알리는 좋은 취지의 촬영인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가슴을 찔렀습니다. 청년은 자신의 세대가 노인연금과 복지 때문에 세금 부담을 져야 한다며 말선 목소리를 냈습니다. 평생 준비도 안 하고 국가에만 의존하려 한다는 비난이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우리를 향한 분노와 경멸이 가득했습니다. 우리의 한평생이 그저 무능과 실패의 결과물로만 보이는 듯했습니다. 순간 박용현 할아버지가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무겁지만 담담했습니다. IMF 시절 자식들 학자금 대느라 퇴직금을 다 써버린 이야기, 노후를 준비할 겨를도 없이 가족을 위해 헌신했던 시간들, 그리고 지금도 손자들 용돈이라도 보태주려 태지를 줍는 할머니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청년의 시선이 흔들렸습니다. 우리가 겪어온 시간들, 그 속에 담긴 희생과 아픔을 이해할 리 없었겠지만 적어도 그의 날선 분노는 조금 수그러든 듯했습니다. 하지만 이내 그는 서둘러 그곳을 떠났습니다. 그의 뒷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현실이 젊은 세대에게는 그저 부담스러운 짐으로만 보이는 것일까. 그 후로 한동안 급식소는 무거운 침묵에 잠겼습니다. 평소 같으면 식사 후 오손도손 이야기꽃을 피웠을 시간이었지만 오늘은 모두가 자신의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 그 청년의 말이 완전히 틀리지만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황철수 할아버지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자신의 아들도 비슷한 말을 한 적이 있다고 했습니다. 취업도 힘들고 집 살 기회도 없는 젊은이들의 분노를 이해 못하는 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우리 세대를 탓할 일이 아니라 더 나은 복지 체계를 만들지 못한 사회의 책임이 아니겠냐고 덧붙였습니다. 옆자리의 할머니는 조용히 손수건으로 눈가를 닦았습니다. 평생을 가정주부로 살아왔다는 그녀는 국민연금도 없이 홀로 남겨졌다고 했습니다. 젊은 시절 자식 키우기 바빠 미래를 준비할 여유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이곳에 모인 많은 여성 노인들의 현실이기도 했습니다. 그날 오후 공원 벤치에 앉아 지나가는 사람들을 바라보았습니다. 바쁘게 걸어가는 회사원들, 교복 입은 학생들, 아기 유모차를 끄는 젊은 부부들. 그들의 눈에 우리는 어떻게 보일까요? 단순히 준비 없이 늙어버린 실패자들일까요? 아니면 그들의 부모 세대가 겪은 시대의 아픔을 간직한 이들로 보일까요? 우리도 한때는 저렇게 바쁘게 살았습니다. 나라가 가난했던 시절, 자식들의 미래를 위해 온 힘을 다해 달렸습니다. 그 시절을 겪어보지 못한 젊은이들은 모를 것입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지금도 왜 자식들을 위해 폐지를 줍고 있는지를. 내레이션. 오후 3시. 더 이상 탑골공원에 머물 이유가 없어진 시간이었습니다. 노인들은 하나 둘 자리를 털고 일어났습니다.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는 발걸음은 아침보다 더 무거워 보였습니다. 나는 귀갓길에 들를 곳이 하나 있었습니다. 오전에 주워두었던 폐지를 팔기 위해 고물상으로 향했습니다. 골목 안쪽에 자리 잡은 고물상은 좁은 입구에 폐지 더미가 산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고물상 할머니는 늘 그 자리에서 폐지를 들고 오는 노인들을 맞이했습니다. 오늘도 그녀는 낡은 저울 앞에서 한숨을 내쉬며 폐지를 달았습니다. 1,500원. 아침부터 주워 모은 폐지의 가치였습니다. 할머니는 미안한 듯 고개를 숙였습니다. 폐지값이 자꾸 떨어져서 더 이상 좋은 값을 쳐줄 수 없다고 했습니다. 돌아가는 길, 주머니 속 1,500원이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이제는 폐지를 주우면서도 민망함을 느끼지 않게 되었습니다. 누군가는 이것을 노인의 자존심을 짓밟는 일이라고 하겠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적어도 내 힘으로 버는 돈이었으니까요. 그래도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이토록 열심히 살아온 인생의 끝자락이 왜 이렇게 초라해져야 하는지. 지하철역으로 가는 길에 편의점에 들렀습니다. 1,500원으로 살 수 있는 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잠시 고민하다 작은 우유팩을 골랐습니다. 집에서 홀로 있을 아내를 위한 작은 선물이었습니다. 계산대 앞에서 지갑을 열다가 문득 깨달았습니다. 나는 아직도 무언가를 선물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비록 그것이 1,000원짜리 우유 한 팩일지라도. 저녁이 가까워질 무렵 아파트에 도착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며 오늘 하루를 되돌아보았습니다. 청년의 날선 말에 마음이 아팠지만 그래도 우리에게는 서로가 있었습니다. 박용현 할아버지의 담담한 이야기도, 황철수 할아버지의 공감 어린 눈빛도 모두가 우리의 작은 위로였습니다. 현관문을 열기 전 잠시 숨을 고르며 서 있었습니다. 아내는 또 무료급식소 다녀왔냐고 물을 것입니다. 나는 이제 그 질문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당당히 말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 나는 오늘도 탑골공원에 다녀왔다고. 거기서 만난 사람들과 함께 웃고 울었다고. 그리고 그들 덕분에 나는 아직 살아있음을, 그리고 앞으로도 살아갈 힘이 있음을 느꼈다고. 우유를 건네받은 아내의 눈가에 잠시 물기가 맺혔습니다. 아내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 작은 우유 한 팩에 담긴 나의 마음을. 오늘도 최선을 다해 살아왔고 내일도 그럴 것이라는 나의 다짐을. 창밖으로 저녁 노을이 물들고 있었습니다. 내일도 나는 이 길을 걸을 것입니다. 쓸쓸하지만 따뜻한 우리들만의 이야기가 있는 그곳으로. 내레이션, 저녁 식사 시간. 텔레비전에서는 뉴스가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노인 복지 정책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앵커는 담담한 목소리로 통계 수치들을 읽어 내려갔습니다. 기초연금 인상안, 노인 일자리 확대 계획. 숫자들이 스쳐 지나갔지만 현실은 그리 녹록지 않았습니다. 우리 같은 노인들의 삶이 하루아침에 바뀔 리는 없었습니다. 식탁에 앉아 아내가 차려준 저녁을 먹으며 생각했습니다. 아침, 점심은 무료급식소에서 해결하고 저녁에는 아내가 정성껏 준비한 반찬으로 한술 뜨는 이 일상이 이제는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아내는 내가 급식소에 가는 것을 더 이상 말리지 않았습니다. 그저 가끔 먹고 싶은 반찬이 있냐고 물어볼 뿐이었습니다. 텔레비전에서는 이제 청년 실업 문제를 다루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만났던 그 청년이 떠올랐습니다. 그의 분노 속에는 자신의 미래에 대한 불안도 묻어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 세대의 노후가 불안하듯 그들의 미래도 불확실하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세대 간의 갈등이라고 하지만 어쩌면 우리는 같은 배를 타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식사를 마치고 베란다에 나가 빨래를 걷는 아내를 도왔습니다. 저녁 공기가 쌀쌀했습니다. 아내는 내일 아침 일찍 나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딸이 아침을 먹으러 온다고 했다는 것입니다. 순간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나를 질책하기만 하던 딸이 이제는 가끔 아침을 먹으러 오겠다고 합니다. 어쩌면 딸도 알게 된 걸까요? 내가 무료급식소에 가는 것이 단순히 끼니를 해결하기 위해서만이 아니라는 것을. 그곳에서 만나는 사람들과의 대화가, 서로를 이해하고 위로하는 시간이 나에게 얼마나 소중한지를, 그리고 그곳에서 느끼는 작은 소속감이 나를 얼마나 살아있게 하는지를. 밤이 깊어가고 있었습니다. 내일도 나는 탑골공원으로 갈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조금 늦게 가도 될 것 같습니다. 딸과 함께하는 아침 식사. 오랜만에 찾아온 작은 행복이었습니다. 창밖 달빛 아래 도시가 조용히 잠들어가는 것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노후가 결코 화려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작은 행복들로 채워져 있다는 것을. 잠자리에 들기 전 내일 입을 옷을 챙기면서 주머니를 뒤적였습니다. 접힌 1,000원짜리 한 장이 나왔습니다. 오늘 폐지를 팔고 우유를 사고 남은 돈이었습니다. 그리 대단한 금액은 아니었지만 이 한 장의 지폐가 내일의 희망이 되어주는 것 같았습니다. 내일은 이 돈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어쩌면 공원에서 만난 누군가에게 작은 커피 한 잔을 살 수도 있겠습니다. 잠을 청하기 전 오늘 하루를 되돌아보았습니다. 탑골 공원에서 만난 사람들의 따뜻한 미소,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던 시간, 그리고 귀갓길에 산 작은 우유까지. 하루하루가 무거웠지만 그 무게를 견딜 수 있는 건 나만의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사연을 안고 살아갑니다. 교통사고 후 홀로 남은 강철수 할아버지, 평생 자식 뒷바라지하며 살아온 박용현 할아버지, 그리고 병원비 걱정에 잠 못 이루는 할머니들까지. 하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는 서로를 위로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탑골공원의 하루는 늘 같은 듯 다릅니다. 오늘은 누군가의 손자가 대학에 합격했다는 기쁜 소식이 있었고, 또 누군가는 딸의 반찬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작은 일상의 기쁨을 나누다 보면 마음도 따뜻해집니다. 이곳에서 만난 인연들은 이제 또 다른 가족입니다. 매일 아침 서로의 안부를 묻고 걱정과 기쁨을 나누는 우리만의 작은 공동체입니다. 나이 들어 만난 친구가 더 소중하다는 말이 이제야 가슴에 와 닿습니다. 내일도 모레도 우리는 이곳에서 서로의 온기를 나눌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다음에도 진솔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